우롱차로 결정했어. 간다! 성공했어요, 아버지! 성공했어요, 아버지!
천만에 아직 기뻐하긴 너무 일러.
네?
돈을 넣어도 단추를 누르지 않으면 우롱찬 안 나와. 만일 실패해서 다른 단추를 누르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되는 거야. 알겠나?
알았어요. 좋아. 우롱차다! 비켜요, 아버지!
못 비켜! 내 녀석이 얼마나 한심한 짓을 저질렀는지 알고 있겠지. 음. 이 멍청아! 아버지 그거 하나 딱딱 못 맞춰!
잘못했어요.
이번이 벌써 몇 번째야! 이야!
내 이름은 야돈조. 잘 부탁해.
아! 얼굴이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야?
이름이 야던조래. 진짜 웃긴다.
좀 억울하게 생겼는데?
아버지, 이 이름 때문에 난 어딜 가나 놀림만 당한다고요.
얼굴이 퉁퉁 부었어.
뭐야, 사회 불만 있냐?
나랑 똑같다, 퉁. 날 비웃는 녀석은 용서 못해.
뭐 하려고?
간다! 으아! 으아!
지우개가 정확히 필통 속으로 들어갔어.
정말 대단하다.
나한테 던지는 줄 알았는데.
멋지다.
동전 던지기 연습을 많이 했더니 지우개까지. 이게 다 아버지 때문이라고요.
야, 던져! 남들 앞에서 함부로 실력 과시하지 말라고 했잖아, 이 멍청한 녀석아! 누구야, 거기?
아, 이 목소린
뭐야 저 사람?
아버지?
이봐 거기 전학생! 빨리빨리 안 뛰고 뭘 쿵쿵거리는 거야?
야, 나 두 바퀴나 뒤쳐졌다.
마라톤이 제일 좋아. 빨리 안 뛰고 뭐해?
던져요.
선생님, 누가 나무에 거름 줘요?
뭐라고? 어, 어, 들켰다.
어, 아버지!
뭐라고?
아니, 아까 교실 밖에서 소리 지르던 사람이잖아.
던조 아버지 맞아요?
그래 맞았어. 내가 바로 그 유명한 청량리 모여스의 감독이자 던조 아버지 야구광이다.
청량리 모였으네.
정량이 모였으가 어땠어?
아, 그렇게 화낼 거 없다. 우린 그저 묵묵히 강인한 모여스의 정신을 보여주면 되는 거야. 알겠나?
네! 모여스 정신!
녀석들한테 모여스의 정신을 보여주는 거다.
모였어 만세!
아, 뭐였으면 잠이나 자지.
진짜 특이하다, 툭. 모여스 정신을 박살내줄 테니까 어서 던져보라고!
좋았어!
파이팅!
천만에 어림없어!
자, 던져라, 던져.
간다! 말도 안 돼!
졌다! 별것도 아니잖아!
아버지, 어서 붙잡아요!
My ball, my bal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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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야!
코 앞에 있는 공도 못 잡아요!
이 아버지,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젊었을 때 롯데 타이거즈에 잘 나가는 삼루수였다고 자랑했잖아요. 전설적인 존재였다 그랬잖아요. 말 좀 해봐.
조용해! 네가 잘못해놓고 남의 탓하지 마, 이 멍청아! 야, 던져! 벌로 운동장 오천 바퀴 돌기 실시!
좋아요. 하면 되잖아요.
바보 아냐?
바보 맞아.
야구광씨, 실은 야구공 한 번 못 만져본 그냥 팬이랍니다.